안녕, 토이토신입니다. 오늘은요, 다꾸님의 구성소개 영상이고요. 2만원치 랜덤박스 구매를 해줬고요. 여기에 쿠폰 그리고 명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우리 다꾸님 구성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거 베이커리 수수 랩핑지 여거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여거 젤리까미 소봉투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떡메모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냉장고를 열다 들킨 모찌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여거 스트로베리 까미 떡메모지, 여거 오리지널 빼빼로 떡메모지, 여거 딸기 빼빼로 떡메모지, 그리고 여거 슈퍼맨 두부까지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여기에다가 미리 여거 영수증까지 넣어드리고, 그 다음 여거 편의점 여운향 인스 얘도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 도무송입니다. 빼빼로 아몬드, 그리고 여거 빼빼로 누드 도무송, 여거 빼빼로 딸기 도무송, 여거 추석 남자 버전 도무송, 여거 달달님 도안 여런 베어, 그리고 여런 마법소녀 베어, 여거 블루베리 까미 도무송, 여거 딸기 까미 도무송. 그 다음으로는요, 조커 수수, 아이고. 그 다음 여거는 팝콘 수수고요. 그리고 여거는 호박 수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여거 신데렐라 수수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부터 덤입니다. 두부 라벨지 한 세트, 그리고 여거 여운향 도시락 도무송 한 세트, 여거 물풍선 B 도무송 한 세트, 여거 롤러스케이트 B 도무송 한 세트, 여거 샌드위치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여거 레몬청 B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여거 랜덤 봉투 한 개와 그리고 선착순, 그리고 먹거리 덤까지 이렇게 두 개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다꾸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